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아, 근데 이거 뭐 7도 작네. 양가로는 12 정도 할게. 12 정도는 또 엄청 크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양가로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또 뭐가 있냐면요. 콤마를 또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콤마는 좀 애매한 게, 이 조절하기가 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콤마는. 요거를 하나 만들어서 카피 개념으로 해가지고 여기 사이사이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옷에 끄세요. 옷에 키기가 불편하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끝난 거예요, 작업이. 일반적 도면 작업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그리고 얘는 색상을 초록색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묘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합시다. 그 다음에는 이제 표면 거치기가 이제 완성이 되면은요, 얘를 여기다 이제 붙이셔야 되는데, 붙이기 전에 우선 얘를 더 작게 만들어야 돼서, 그 크기를. 그래서 하나를 또 복사를 해서 이거를 다른 쪽으로 이동시킵니다. 실제로 대표, 표면 거치기 크기의 반띠 정도 하시 반띠 한 0.5로 줄이세요. 스케일로 해서. 0.5 정도 줄이시고, 혹시 더 이것도 크면 더 줄이셔야 돼요. 그럼 뭐 차차 또 이제 갖다 붙이면은 그때 또 수정이 가능하니까 그때 조절하는 걸로 하고. 자, POL 들어가셔가지고 POL 8. 그 다음에 중심점 찍고, 그 다음에 I enter. 방향 잘 보시고, 잠깐만요. I enter 하면 안 되겠네. 방향이 이렇게 돼버리네. 다시 하겠습니다. C enter로 하세요. C enter로 하는 게 맞겠네. 계속 0도 또는 90도 방향으로 직교 모드 살려가지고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적당한 크기를 그리세요. 뭐 특별히 값은 정해져 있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다 그렸으면은 무브로 해서 얘를 이동시킵니다. 이렇게 이동 시켜주시면 되겠어요. 자, 끝나셨으면 라인 명령 이용하셔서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대각선, 중심선 하나 그려주셔야 돼요. 여기 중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끝나셨으면 Array, AR, AR 하시고 이 표면 거치 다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 PO 명령어, PO 옵션 명령 쓰시고, 그 다음에 중심점 찍고, 그 다음에 I 엔터, 항목은 8개, 그 다음에 각도는 360도 다 됐네. 엔터 한번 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선 잘 보세요. 이거 대각선. 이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 요거는 요게 아니고, 잠깐만요. 요렇게 중요하겠네요. 선을 다시 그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요하겠네요. 요렇게. 자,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까지. 현재 제가 원으로 그렸던 이 부분 있죠? 여기가 기준이에요. 방향은. 여기서부터 쭉, 여기 4개. 요 4개가 기준이고요. 나머지 요 반대쪽에 있는 거 있죠? 얘는 요 위치대로 방향을 틀어줘야 돼요. 어떤 걸 틀어줘야 돼요? 글자를. 글자 방향을 틀어줘야 됩니다. 여기. 총 나머지 4개는 글자를 방향을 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프린터물 보시게 되면 Y가 뭐 아시겠지만 Y가 현재 방향이 바뀌어요. 여기 4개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 폭발시키세요. X 엔터. 폭발시켜 주시고, 우선 폭발을 시켜 주시고, 현재 보이는 이 부분, 이 부분의 방향을 좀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럼 방향을 어떻게 바꿔주냐면요, 거기 명령어 MA라는 명령어에서 MA. 자, MA라는 명령어를 치시고요. MA.
MA를 쳤으면은요, 우선 기준이 되는 그 글자 있잖아요. 기준이 되는 글자를 찍으시고, 그 다음 반대쪽 글자를 찍어주시면 방향이 이제 정렬이 돼요. 그래서 원본 찍고, 그 다음에, 복사본 찍으면 방향이 정리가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MA 엔터. 자, 원본 찍고 반대쪽 방향 찍어주시면 뒤집힙니다. 글자가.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 일회성이죠? 한 번밖에 안 돼요. 다시 명령 재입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 똑같이 했는데 글자가 엉뚱한 데가 막 틀어지는데요. 자, 그렇게 되신 분들은 뭐가 잘못된 거냐면, 우리가 아까 그 MT 작업할 때 글자 집어넣을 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요거 A의 MC로 하라고 했거든요. MC. 이 MC로 안 해놓고 A로 MC로 이동을 안 해놓고 이걸 작업하면은 이 글자가 엉뚱한 데로 회전해요. 중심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글자는 무조건 MC 요걸로 꼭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제가 없이 만들어져요. 자, 요 4개 기준에 나머지 똑같이 복사를 하세요. 방향 맞춰주시고 종료합니다. 자, 우선 정리를 좀 해야겠죠? 정리를 좀 하고 색상도 다 빨간색으로 바꿔줘야겠네요. 빨강으로 다 바꿔주시고. 자, 도면을 보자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그린 도면을 보셔야 돼요. 지난해 그렸던 도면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저랑 같이 그렸던 이런 도면도 상관없고요. 여기에 이제 정밀공차가 들어간 부분 있죠. 정밀공차. 정밀공차를 하면은 여기처럼 마이너스 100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공차가 들어간 부분, 아니면 H7 같은 그 공차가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표면 거칠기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뭐 다 붙이지 말고요. 정신 사나우니까 하나만 붙여봅시다. 자, 예. 여기 보면은 27H7이라고 써있네요. 그죠? 27H7 요 부분에 요 라인이죠, 지금? 요 라인. 이 라인에다가 표면 거칠기를 하나 붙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표면 거칠기는 주로 어디다 붙이냐면은요, 아까 저 방향에 맞춰서 붙여주시는데, 요 외형선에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보조선, 치수 보조선, 여기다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다음 방향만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표면 거칠기를 붙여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요거를 하나 따와야겠네요. 요걸 하나 딱 카피해서 샥 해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딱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표면 거치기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근데 너무 크다. 그죠? 더 줄여요. 스케일로. 스케일로 한 0.7만큼 더 줄일게요. 이게 표면 거칠기 그게 클 필요가 없어요. 더 줄일게요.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표면 거칠기 하나 붙여주시고, 그래서 공구가 이 방향으로 여기를 깎겠다는 뜻이죠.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다만 W가 아니죠? 얘는 X. 그리고 여기 때는 소문자 X 쓰세요. 이제 소문자 X. 여기선 소문자 X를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비율이 안 맞는데 그냥 큰 걸 갈게요. 소문자 하지 마십시다. 그냥 대문자로 합시다. 그래서 대문자 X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표면 거칠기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여볼까요? 여기 요 라인도.